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이번 조국 사태에 관해서 조국의 하자와 비리도 심각한 문제지만 이 조국이라는 문제를 어떻게 이 한국 사회가 다루느냐, 그래서 한국 사회의 지성과 성숙도가 나타나느냐 라는 문제에 심각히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시 제가 특히 이 그동안 정의와 평등, 서민 이런 거를 떠들었던 이 좌파의 지식인, 언론인, 정치인, 연예인 이런 사람들 중에서 정말이지 누가 용기 있게 나서서 좌파 이 대깨문들의 폭탄을, 문자 폭탄을 감수하면서 옳은 얘기를 세상을 향해 외칠 것인가? 몇 명이나 될 것인가? 제일 먼저 그런 것을 하는 사람은 누가 될 것인가? 라는 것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시 제가 그동안 규탄하고 경멸했던 이 좌파의 바닥과 민낯, 그런 한계를 전혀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잘난 연예인들, 김미화, 김규리, 이은미, 이시영, 권해효, 이 좌파 연예인들 중에서 누가 하나 나서서 이 끔찍한 이 좌파의 가치를 근본적으로 훼손한 이 조국의 문제를 공개적으로 비난하는 이가 하나도 없습니다. 대신 제가 여러 차례 얘기한 7, 8명의 좌파 지식인, 좌파 정치인 이런 사람들이 나서서 거꾸로 조국을 옹호하는 대한민국 공동체의 지성을 진흙탕에 내던지는 이런 행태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중에서도 그나마, 물론 제가 생각하는 기대 수준에는 훨씬 못 미칩니다만은 그래도 주목할 만한 한 사람의 목소리가 있으니 더불어민주당 박용진 초선 의원입니다. 제가 박용진에 대해서 주목하는 것은 사태 초기에, 그러니까 8월 21일 그때쯤이면 이 조국을 옹호하는 이 좌파의 지식인, 유명 인사들의 발언이 채 나오기도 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박용진 의원이 이 조국 사태의 심각한 문제점을 공개적으로 방송에서 얘기하는 그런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더 제가 주목하는 것은 한 열흘간 이 좌파의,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좌파의 나팔수들이 일제히 조국을 옹호하는 나팔을 불어대서 좌파로서는 이 조국을 지키는 것이 하나의 아주 공통된 가치가 되어버려 있는 이런 상황에서도 조국의 문제의 심각성을 얘기하면서 그런 조금 전에 말씀드린 좌파 나팔수들과는 다른 의견을 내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가 얘기하는 기대 수준, 이 조국 문제의 본질에 관해서 과감하게 그 본질과 핵심을 찌르는 그런 발언들은 하지 못하고 있지만, 제가 일단 박용진 의원이 8월 21일 사태 초기에 얘기한 것과 8월 30일 얘기한 것을 화면으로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8월 21일 1번 박용진을 지지했고 문재인 후보를 지지했고 민주당을 지지하는 층에서 더 적극적으로 문제를 제기하고 비판을 하고 있다. 어제도 지역구에서 3시간 땀 흘리면서 사람들을 만났는데 민심이 심각하다. 논문과 입학 관련 의혹에 제대로 해명하지 못하면 최악의 상황으로 갈 것 같다. 중요한 것은 민주당을 지지하는 층에서 더 적극적으로 문제를 제기한다는 거였습니다. 지역구. 박 의원의 지역구는 서울 강북을입니다. 대표적으로 민주당의 서울 텃밭 중 하나입니다. 서민들이 많이 사는 지역구 강북을. 역시 거기서 유권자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서민들이 얼마나 이 문제에 관해서 분개하는가, 이것을 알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대로 해명하지 못하면 최악의 상황으로 갈 것 같다. 다른 여러 가지 상황도 최악으로 치닫겠지만 중요한 것은 내년 4월 총선 때 민주당의 입장에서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다. 왜냐, 박용진 의원이 느끼는 어떤 표밭의 이 감각은, 박용진이 가장 걱정하는 것은 본인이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내년 4월 총선일 것입니다. 자, 2번. 교육 문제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역린이다. 우리 국민들이 결코 양보하지 못하는 기회의 평등, 그 문제와 맞닿아 있기 때문이다. 국민들이 돈이나 재산 문제에 대해서는 관대할 수 있어도 교육과 병역 문제는 평등의 문제다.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 두 번이나 나온 단어가 평등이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대한민국 헌법전문에 평등이 아니라 균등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옵니다. 기회의 균등이라는 표현이 나오고, 그리고 국민 생활의 균등한 향상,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어쨌거나 평등이든 균등이든 두 번 나온다는 말은 맞습니다. 8월 30일에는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유시민과 이재정을 집중적으로 비판을 했습니다. 유시민 이사장의 발언은 한 번에 검찰, 언론, 대학생의 등을 돌리게 만든 일이다. 유 이사장이 학생운동 할 때도 부모님이 너 왜 이렇게 앞장서서 하느냐고 걱정하지 않았느냐. 유 이사장 20대나 지금 20대나 피해 온도는 똑같다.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린다고 이야기할 필요 없다. 자, 2번 조 후보자를 도와주겠다고 하는 분 중 이재정 경기교육감님이 에세이가 뭐가 문제냐고 하셔서 힘들어 죽는 줄 알았다. 시청자 여러분, 유시민이 비판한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검찰의 압수수색을, 가족들에 대한 압수수색을 주인공을 제압하지 못하니까 가족을 인질로 삼는 저질 스릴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 이 학생들이 마스크를 쓴 것을 비판했습니다. 뭐 쉽게 얘기하면 비겁하다는 뜻이죠. 왜 떳떳하게 대놓고 못하느냐. 세 번째, 그 집회에 한국당 사람들이 많이 참석했을 것이다, 개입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물반 고기반이다 라는 식의 비판을 유시민이가 세 가지를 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박용진이가 반박을 한 것이죠. 자, 이것은 검찰이 등을 돌리게 만들었다. 두 번째, 마스크 쓴 거를 저는 저도 학생들이 굳이 마스크를 쓸 필요가 있느냐. 학생들이 요즘 저 정도로 상당히 심리적으로 위축이 돼 있구나. 정말이지 과거의 대학생들이 많은 용기를 내서 많은 희생을 감수하면서 학생운동을 할 때와는 지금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구나라는 느낌을 갖습니다만은 박용진의 시각은 또 달랐습니다. 유시민, 당신이 20대의 학생운동 할 때나 지금의 20대나 학생들의 마음이 뜨거운 것은 똑같다. 마스크 문제로 학생들의 진정한 의도를 폄하할 일이 아니다라는 식의 꽤 성숙된 자세의 비판을 내놨습니다.
그리고 이재정 교육감의 엉뚱한, 정말이지 ABC도 모르는, 기초도 모르는 아주 무식한 발언, 조국의 딸이 제1저자로 등재된 논문을 일반 미국이나 선진국의 학교에서 내는 리포트, 그 리포트를 에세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 에세이와 혼돈을 해서 에세이의 제1저자로 등재된 것이 무슨 잘못이냐라는 이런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이런 얘기를 했던 이재정을 나름대로 표현은 점잖습니다만 박용진이 비판을 했습니다. 이재정의 그런 표현 때문에 민주당이 상당히, 민주당 의원들이 지역에서 상당히 애를 먹고 있다는 뜻이겠죠. 시청자 여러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런 것이 그나마 좌파에서 나오는 목소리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습니다만은 제가 기대 수준에 생각하는 것과는 많이 미치지 못합니다. 박용진은 2000년 민노당, 민주노동당 창당 멤버입니다. 그리고 많은 국민들의 뇌리에 민노당 대변인으로 기억이 되어 있습니다. 민노당 대변인, 민주당 대변인. 지금 이제 민노당에서 민주당으로 말을 갈아타서 민주당 의원입니다만은 자신이 민노당 창당 때 뛰어들어서 그때 정치 활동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던 초심에 돌아가서 지금 완전히 정의라는 것을 의석 몇 개와 엿바꿔 먹으려고 하는 정의당, 그리고 대세가 기울어서 내년 4월 총선 때 엄청난 먹구름이 다가오는 건지도 모르고 조국을 옹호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나아가서는 이 좌파 세력 전체에게 아주 준엄한 경고와 비판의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물론 그도 공천이라는 이해관계가 걸려 있겠죠. 당에 지나치게 그런 활동을 하다가 공천의 불이익을 받지 않을까 걱정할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이런 일이 진행이 되지 않으면 제가 민주당 의원들에게 경고하는 것은 공천을 받아도 떨어질 겁니다. 특히 서울에서. 감사합니다.